자, 안녕하세요. 노블라인 모발이식센터의 백현욱 원장입니다. 아, 제가 오늘은요, 가발과 모발이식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결정을 해야 될까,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에 대해서 그 고민을 좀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탈모를 극복하는 방법이요, 엄청나게 많습니다. 사실은 가발, 모발이식 이런 것도 있지만 뭐 붙임머리, 붙임머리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두피에다가 문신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약 먹고 바르고 뭐 샴푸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, 흔히 이제 가발, 이 모발이식 이거를 지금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어, 탈모가 좀 어느 정도 많이 진행이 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. 어떤 분들은 좀 조금 M자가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도 벌써 이제 가발 쓰고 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, 대부분 가발까지 고려하시는 분들은 탈모가 좀 광범위하게 좀 진행이 되신 분들이 어, 대부분이기는 합니다. 근데 나는 어, 가발을 쓰는 게 좋을까? 아니면 모발이식을 하는 게 좋을까? 아니, 모발이식은 비싸서 못하게 됐는데, 아, 이거 뭐 가발은 좀 조금 초반에 비용이 좀 덜 들어가니까 난 그냥 가발로 가야 되나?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. 환자분들이 이제 가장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, 아니 모발이식이 그렇게 효과가 좋으면은 돈 많은 연예인들 중에 가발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은 왜 수술을 안 해요? 그 사람들은 어, 정보력도 많고 돈도 많고 뭐 이런 분인데 그분들이 수술 안 하는 거 보니까 사실 모발이식이 효과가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리고 또 어떤 연예인분들은 모발이식 한 거를 갖고 막 자랑하고 나 모발 심었어 뭐, 뭐 이러면서 또 자랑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제가 볼 때는 어, 이게 너무 좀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. 모발 이식의 한계에 대해서 좀 이해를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 모발 이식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뒤쪽에 있는 모발을 뽑아다가 앞쪽으로 옮겨 심는 거죠. 재배치를 하는 그런 수술입니다. 수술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한계점들이 있어요. 수술로 심을 수 있는 밀도, 우선 밀도가 정상적인 밀도까지는 아직까지는 불가능합니다. 사실 이 모발이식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, 맨 처음에 나오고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모발이식으로는 정상적인 밀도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못 올린다, 이게 정설이었는데, 모발이식 기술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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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서 지금은 정상적인 밀도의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, 어, 기술이, 어, 개발이 됐거든요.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정상적인 밀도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올리는 거는 뒷머리가 그것도 또 충분할 때예요. 뒷머리가 많지 않을 때는 정상적인 밀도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밀도로 전체를 다 심을 수도 없어요. 그럴 때는 저희가 뭐 어떻게 하냐, 헤어스타일을 하나 정해 드리는 거죠. 올백 좋아하시면은 제가 앞쪽에다 위주로 좀 더 많이 심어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이렇게 넘기고 다니시면은 뒤에를 좀 가리실 수 있을 거예요. 왼쪽 가르마 타신다 그러면요, 제가 왼쪽 가르마 위주로 좀 더 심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넘기시면은 제가 오른쪽은 많이 안 심어도 이렇게 잘 덮으시면 잘 티가 안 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극복을 하거든요. 이렇게 모발이식이 정상적인 밀도로 올릴 수 없는 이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한계를 받아들일 수 없는 분들은 사실 가발로 가시는 게 맞아요. 가발은 어, 본인이 원하는 정도의 밀도, 정상적인 밀도 이상까지도 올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풍성함, 풍성함을 원하면은 어, 가발로 가시는 게 맞고요. 나는 그냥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의 밀도라도 나는 내 모발로 다니고 싶다. 가발을 벗고 좀 편안하게 운동도 하고 사우나 같은 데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즐겁게 이렇게 지내고 싶다. 이러면은 모발이식이 조금 더 맞는 거죠. 그래서 저희, 저희 병원에는 어, 가발을 어, 담당해 주시는 가발 전문가가 상주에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가발 케어도 받는 분들도 있고, 뭐 모발이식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, 가발 케어 받다가 이제 나이가 조금 드시니까, 아, 나는 이제 뭐 나이가 이제 오십 넘었고 육십 다 돼가는데, 아유, 이렇게 가발처럼 너무 풍성한 거 이거 좀 어색해, 내 나이 같지도 않아, 이런 생각 가지셔서 이제 수술로 돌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. 모발이식을 하러 오셨는데 어, 제가 올릴 수 있는 밀도나 뭐 뒷머리 상태나 이런 걸 다 설명을 드려서 기대치를 이렇게 설명을 드렸더니, 어, 저는 이러면은 어, 모자 못 벗고 다닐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그때는 가발로 돌리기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이, 어, 모발이식은 사실 한꺼번에 큰 비용이 어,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요즘엔 뭐 이벤트 하는 병원들도 좀 있고 그래서 비용이 좀 많이 내려오기도 했는데, 그래도 모발이식은 비용이 가발보다 초반에 어, 큰 돈이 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가발을 선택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초반에 가발을 좀 쓰고 다니시다가 돈을 착착착 모아서 나중에 수술로 이렇게 돌리시는 그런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탈모를 극복하는 두 가지 방법, 가발과 모발이식, 이 중에 어떤 게 나한테 적합한지 그걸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이 가발과 모발이식은 경쟁이 아니다. 경쟁이 아니고, 어, 본인한테 맞는, 어, 더 좋은, 어, 방법이 있는 거니까 잘 알고 본인이 현명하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